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해보아요. 크리스틴 해니의 소설 여인들은 격동의 1960년대 후반 베트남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펼쳐지는 한 여성의 삶을 깊이 있게 조명하는 작품입니다. 이 소설은 프랜시스 프랭키 맥고완이라는 젊은 여성이 전쟁의 참혹함과 사회의 무관심 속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여정을 감동적으로 그려내고 있습니다. 해니는 섬세한 필치로 전쟁의 상처와 사회적 편견, 그리고 여성의 내면 세계를 탐구하며 독자들에게 깊은 공감과 울림을 선사합니다. 1. 시대적 배경과 주인공. 소설의 배경은 1960년대 후반 베트남 전쟁이 한창이던 시기입니다. 주인공 프랭키는 부유하고 보수적인 가정에서 자란 아름다운 여성이지만 오빠가 참전했다는 이유로 간호사로 자원하여 전쟁의 한복판으로 뛰어듭니다. 그녀는 전쟁의 끔찍한 현실을 직접 목격하고 수많은 부상병들을 돌보며 인간의 존엄성과 생명의 소중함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전쟁은 그녀에게 깊은 상처를 남기고 그녀는 전쟁의 트라우마와 사회의 냉대 속에서 힘겨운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2. 전쟁의 참혹함과 여성의 역할. 여인들은 전쟁의 참혹함을 생생하게 묘사하며 동시에 전쟁터에서 헌신적으로 활약한 여성들의 역할을 조명합니다. 프랭키와 그녀의 동료 간호사들은 부상병들을 돌보고 생명을 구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그들은 전쟁의 공포와 고통 속에서도 용기와 헌신을 잃지 않으며 전쟁의 어두운 면을 밝히는 빛과 같은 존재로 그려집니다. 그러나 전쟁이 끝난 후 그들은 사회로부터 잊혀지고 무시당하는 존재가 됩니다. 사회는 그들의 희생과 헌신을 인정하지 않고 그들을 전쟁의 부산물로 취급합니다. 3. 사회적 편견과 고립. 전쟁에서 돌아온 프랭키는 사회의 냉담한 시선과 마주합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전쟁에 미친 여자로 취급하고 그녀의 경험과 감정을 이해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전쟁의 트라우마와 사회적 편견 속에서 고립되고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버립니다. 그녀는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끊임없이 질문하며 방황합니다. 이러한 프랭키의 모습은 전쟁이 개인에게 미치는 심리적 영향과 사회의 무관심이 개인을 얼마나 고립시킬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4. 자아 찾기와 성장. 소설은 프랭키가 전쟁의 상처와 사회적 편견을 극복하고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과정을 감동적으로 그려냅니다. 그녀는 바버라, 레인, 에텔과 같은 동료 간호사들과의 연대를 통해 힘을 얻고 자신의 상처를 치유해 나갑니다. 그녀는 또한 사회의 부조리에 맞서 싸우며 자신의 목소리를 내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여성 참전 용사들의 권익을 보호하고 전쟁의 진실을 알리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프랭키는 자신의 삶의 의미를 찾고 진정한 자신으로 거듭납니다. 5. 작품의 의의와 메시지.
여인들은 단순한 전쟁 소설이 아니라 인간의 존엄성과 생명의 소중함, 그리고 사회적 정의에 대한 깊은 성찰을 담고 있는 작품입니다. 이 소설은 전쟁의 상처를 치유하고 사회적 편견을 극복하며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여성의 이야기를 통해 독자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달합니다. 또한 이 소설은 우리가 잊고 있었던 여성 참전 용사들의 희생과 헌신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고 그들의 권익을 보호해야 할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여인들은 전쟁의 아픔을 겪은 모든 이들에게 위로와 공감을 전하며 더 나은 사회를 만들기 위한 우리의 노력을 촉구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크리스틴 해니는 이 작품을 통해 전쟁과 사회, 그리고 개인의 삶에 대한 깊이 있는 질문을 던지며 독자들에게 오랫동안 기억될 감동적인 이야기를 선사합니다. 구독해주시면 힘내서 더 잘해볼게요.